여기 이벤트 중에 3개 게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브레인 춤추기. 여기. 네, 좋네.
지우 할아버지한테도 자랑했어? 응? 얘기 안 드렸잖아. 어제.
야도.
응? 어제 달리기 한 거 얘기 안 드렸잖아. 지우.
엄마.
운동하고 왔어?
아니.
12시 넘어왔잖아. 11시, 1시. 40몇 분 운동했다고?
어.
아이고, 근육이 막 생기겠네.
아, 진짜.
지금. 응?
왜 몸을 베베 틀어?
아니.
뭐 잘 안 돼?
아니.
할아버지 이거 좀, 이거 줄게.
매일 매일 한 번씩 해야 되겠네?
어.
응?
아, 할아버지 모시고.
응?
야, 그 시간에 야, 어린 애 운동하는 사람은 너무 텔레비에 나오고.
왜 그래? 뭔 일 있어? 지우? 왜? 왜 그래? 뭐가 안 돼? 주웠어?
조용히.
응?
아, 조용히 하라고.
조용히 하라고? 왜?
세상에.
뭐가 불만이야? 왜 그러는 거야?
아니.
이게 칙칙해서 그냥 저기.
털었어. 접어놔요.
칙칙해서.
아, 그렇게 접어놓으라고. 그렇게 짱짱하게 빨리 없어지네. 바닥에 막 이상하게 떨어져 끄적해갖고.
운동장 몇 바퀴 돌았어?
뭐가 안 돼? 아빠인데 확실하게 얘기를 해. 왜 그래 징징.
아, 동영상 찍는데 목소리 안 나간다고. 바로 유튜브에 나오잖아. 할머니 할아버지랑 아빠는 말거리가 다 목소리 올라가잖아.
징징거리면서 말하니까 하나도 못 알아들어.
아니 할머니. 아니 동영상 다 찍어간다 목소리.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속 말 걸었는데 동영상 다 망한다고.
왜? 왜 그래?
잠깐만 거지도 말래.
왜?
지금 뭐가 안 된다고 그래? 그럼 어떡하나? 들어간 걸 어떻게 그러면 새로 해야지 뭐. 아, 지우야, 녹화할 때는 먼저 알려줘. 내가 지금 뭐 녹화하고 있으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목소리 안 나오게
알았어. 아, 근데 그것도 다 들어간다고. 내 목소리도 당연히 그거 들어가.
먼저 알려줘야지. 안 그러면 뭐 네가 녹화를 하는지 게임하는지 모르잖아.
아니야, 왜 꼭 영상 찍을 때마다 말을 거냐고.
지울 수도 없어? 응, 지우야, 지우고 새로 멋지게 할 수 없어?
아유, 못 고쳐.
못 고쳐?
편집으로 해도 목소리 안 꼭 들어간다고.
응? 할머니 난 그런 걸 몰라갖고 네가 녹화를 하는지 뭐든지 모르지.
동영상 찍으면 그냥 계속 진행해야 된다고.
그럼 어떻게 하나? 어차피 가는 걸 방법이 안 나오잖아.
아유, 다 할머니 때문이라고.
어, 알았어. 다음부터는 이제 할머니 옆에 안 있을게.